이쪽 차례대로 앉으시면. 이쪽부터 이제 배우희, KENTA, 문종업, 유호연, 김나연, 이호성 감독님이시고요. 네, 일단 먼저 간단한 인사와 영화 개봉을 앞둔 소감을 들어본 후 계속해서 기자간담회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배우님부터 라임이 배우희 배우님, 배우희 배우님부터 차례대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영화 아이돌 레시피에서 켈리 역할을 연기한 배우 배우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이렇게 저도 이 개봉을 이렇게 했네요. 진짜 되게 촬영한 지 조금 되긴 했는데 지금 여기서 이렇게 뭔가 기자분들이랑 같이 얘기하고 있는 이 상황이 굉장히 약간 좀 얼떨떨하고요. 믿기지가 않고 재밌게 보셨을지는 모르겠지만 진짜 고생해서 저희 촬영 열심히 했으니까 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홍보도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KENTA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배우 KENTA입니다. 저는 아이돌 레시피에서 레기 역을 맡았습니다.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제가 이번 아이돌 레시피가 영화 참여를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 좀 어색하기도 했고 하지만 배우분들이랑 같이 열심히 준비를 했고 촬영도 했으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문종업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돌 레시피에서 장준 역할을 맡은 배우 문종업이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이제 아이돌 레시피가 저도 첫 작품이었는데요. 굉장히 그만큼 설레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왔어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봤고 이제 촬영하면서 이제 다들 또 고생하면서 했던 기억이 또 떠오르면서 오늘 되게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앞으로 이제 아이돌 레시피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유호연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아이돌 레시피에서 강도영 역을 맡은 누아르의 유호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선은 정말 첫 영화여서 많이 떨렸었는데 촬영 때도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또 많이 떨리네요. 네, 영화 열심히 정말 많이 열심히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나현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배우 나연입니다.
우와,
저는 제니아 역할을 맡았고요. 앞에서 말할 말은 다 한 것 같아서 먼 길 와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임인년 새해 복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이돌 레시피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와. 네, 다음은 이호성 감독님.
네, 연출을 맡은 이호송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 문화예술인들 많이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자리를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이제 배우인 이지훈 배우도 부득이 양성 판정을 받아서 이 자리에 못 오게 됐고요. 또 저희 관계자 중에 배급사 대표님도 양성을 받은 적이 있고요. 어쨌든 상당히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도 어찌됐든 이번에 이제 개봉을 하기로 했고 열심히 홍보해서 좋은 성적표 한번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시작 전 먼저 감독님께 한 가지 여쭤보겠습니다. 이번 영화 아이돌 레시피를 만드신 계기가 있으실 텐데 계기와 함께 배우들 캐스팅 과정 그리고 함께 일해본 소감이 어떠셨을지 궁금합니다.
이 영화를 만든 계기는 우선 한국 영화가 기본적으로 줄거리를 따라가는 형식을 많이 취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줄거리가 아닌 분위기나 감정 혹은 음악 이런 어떤 새로운 형태로 극을 따라갈 수 있는 한번 영화를 만들어 보려고 시도를 했고요. 그 과정이 이제 관객들에게 어떻게 다가설지는 모르겠지만 요즘 젊은 관객들과 젊은 취향에 좀 맞춰서 한번 그런 방식의 새로운 도전을 해봤고요. 캐스팅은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 저희가 K-pop 아이돌이라는 레시피 이런 제목까지 정해놨으니 이들의 벨라라는 팀의 아이돌 공연이 세계인이 봤을 때도 무대 퍼포먼스나 이런 것들이 어울리게끔 나와줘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저희 배우들은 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아이돌, 전 아이돌 출신이나 현직 아이돌이나 이렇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 속에서 운 좋게 다 이렇게 좋은 멤버들이 캐스팅이 돼서 즐겁고 재밌게 캐스팅은 했던 것 같고요. 마지막 질문이 뭐였죠? 하나 더 남았던 것 같은데.
마지막 질문이 함께 일해본 소감이 어떠셨는지.
네. 소감은 대답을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정도 대답 된 것 같은데요.
너무 좋게, 네.
네.
네, 답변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영화 아이돌 레시피에 대해 궁금하셨던 점들 질문하시고 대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들은 손을 들어 표시하시면 저희 측 진행요원이 마이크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신가요? 있어주세요. 제발. 아직 질문이 준비가 안 된 것 같아서 그러면은 제가 먼저 배우님들에게 먼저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의 배우님부터 이번 영화 캐스팅되신 후 소감을 여쭤보고 싶어요. 이 작품을 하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다면?
캐스팅 처음에는 대본 봤을 때 엄청 다이나믹하다라는 생각을 했고 캐릭터들도 되게 다양하고 그래서 되게 제니아도 괜찮을 것 같은데? 나 미모 담당? 막 이러면서 <laughs> 되게 재밌게 막 봤어요. 그래서 지안이도 뭔가 되게 사연 있으면서 뭔가 그런 내용들이 다 되게 다이나믹해서 아, 뭐 하지, 뭐 하지? 근데 아, 켈리도 되게 푼수 같긴 한데 아, 이것도 또 연기하면 재미있을 것 같고 많이 배울 것도 같고 막 여러 가지 고민을 하고 내용도 아, 되게 계속 궁금해지고 막 이러면서 대본을 봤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어찌저찌 감독님과 얘기하고 몇 번 미팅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어떤 역할이 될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켈리라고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하게 됐고요. 아, 정말 촬영할 땐 정말 되게 막 뭐라고 해야 될까, 그때 제가 영화 촬영도 하고 있었지만은 그때 당시에 뭐 연극도 연습을 하고 있고 막 이런 상황이었었는데 그래서 제가 되게 막 진짜 열심히 열심히 바쁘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결과물을 보니까 <laughs> 그냥 뭐라고 해야 될까? 되게 웃기고 재밌는 느낌이 좀 <coughs> 목이 메이네요. <laughs> 드는 것 같아요.
원래
<laughs> 그때 막 우리 고생하면서 찍었던 그런 것들도 다 생각나고, 네, 그래서 너무 네네네, 약간 벅차오르다.
그만큼 이게 벅차오르고 계신 거죠? 그때 와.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결론적으로 제니아 역할이 탐났다. 자, 오케이. 자, 이제 기자님분들 질문 있으신 분 아직 없나요? 아직 없으신가요, 질문? 네, 그러면은 이제 KENTA 배우님 방금 똑같은 질문으로 이 작품 하시게 된 계기나 이유가 있다면 소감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네. 사실 제가 연기를 많이 해본 적이 없어서 처음에 이야기를 들었을 때는 좀 놀랐어요. 놀랐었어요. 약간 좀 제가 할 수 있을까? 심지어 영화라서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미팅을 한번 감독님이랑 했던 것 같아요. 그때 좋은 역할이 있다, 약간 좀 너랑 맞는 역할이 있는 것 같아, 약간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어떤 캐릭터일까라는 좀 기대도 하면서 대본을 봤는데 약간 원래 제 성격이랑 좀 레기가 잘 맞더라고요. 그래서 하면서도 뭔가 즐기면서 할 수 있었고, 뭔가 그러니까 그런 뭔가 준비를 안 해도 그냥 자연스럽게 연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제 또 기자님 분들 중에 질문 있으신 분, 뭐 아무거나 상관없어. 밥 먹었냐? 저기 기자님 질문 마이크 한 번만 가져다 주실래요? 빨리 가져다 주셔야 돼요. 시간이 없어요. 기자님 질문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센 김보라 기자입니다. 오늘 영화 잘 봤는데요. 이번 영화에 출연하신 여러분들이 좀 이번 영화가 데뷔작인 분들도 많아서 영화를 보면서 앞으로 어떻게 계속 배우로 연기 활동을 하실 것인지 아니면은 극중 그런 배우, 극중에 나온 캐릭터들처럼 자기 진로를 고민하면서 어떻게 나갈지 좀 고민하는 시간도 가졌을 것 같은데 이번 영화를 통해서 계속 연기 활동을 하고 싶으신지 아니면은 본래의 그런 직업에 맞춰서 그런 계속 가수 활동에 전념하실 것인지 궁금합니다.
선착순으로 마이크 드시고 하시면
네, 유호연입니다. 네, 우선은 연기는 진짜 처음 해본 좋은 경험이었는데요. 이번 작품으로서 연기에 대한 흥미도 좀 붙고 재미도 붙어가지고 앞으로 가수 쪽도 가수 쪽이지만 기회가 있다면 또 연기에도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조금 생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돼요.
감사합니다.
저도 똑같은 마음입니다.
아, 네.
저도 연기 쪽에 한번 도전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또 다른 질문 있으신 감독님 계실까요? 더 들어볼까요? 배우의 배우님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연기를 처음 경험한 거는 아니었고 그 전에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촬영을 하면서 했는데 제가 뭔가 켈리라는 캐릭터 성격을 또 연기한 거는 정말 처음이었고, 네, 그리고 또 아이돌 출신인데 아이돌을 연기하고, 그리고 약간 뭔가 이렇게 가수로서 성공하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러니까 옛날에 연습생 때 이렇게 데뷔를 꿈꾸면서 했었던 그때의 초심을 또 돌아가면서 오랜만에 사실 저는 연기를 계속 하다가 오랜만에 뭔가 가수로 또 복귀를 하는 느낌으로 저는 촬영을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되게 너무너무 또 뜻밖이었고, 저는 연기를 더 나아가서 하고 싶다 이런 것보다는 더 열심히 하려는 마음이 더 굳건히 든 것도 있었고 오히려 아, 춤추고 싶다, 막 아, 앨범 내고 싶네, 약간 이런 <laughs> 생각이 막 또 들기도 하고 네, 그랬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또 다른 배우님 계실까요? 문종업 배우님.
네, 네, 안녕하세요. 문종업입니다. 네, 저도 이번에 첫 작품으로 굉장히 많이 배우게 됐고 또 이제 이런 배우로서의 이제 일도 굉장히 매력이 많다고 많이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 기회에 이렇게 하게 된 것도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되게 많은 기회가 주어진다면 항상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 나갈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신가요? 없으시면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러면 감독님께 먼저 질문을 드릴게요. 일단 뭐 배우들과 함께 작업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나 에피소드.
네. 기억에 남는 것은 이제 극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각 캐릭터마다 자기만의 음악 세계가 있고 그 음악을 퍼포먼스로 이제 표현하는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그 장면들을 진짜 뮤직비디오 찍듯이 그렇게 많은 시간을 내서 찍을 수 없는 영화 촬영 현장이어서 저희가 이제 pre-production을 많이 하면서 사전에 준비를 많이 했었고 촬영 당일에 그 짧은 시간이지만 그 퍼포먼스, 준비한 퍼포먼스를 다 담아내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는데 그 장면을 찍을 때도 저 스스로 약간 뭉클한 느낌들이 있었고요. 오늘 다시 그걸 볼 때도 그 각자의 곡들 그리고 마지막에 스펙트럼이라는 곡이 나왔을 때의 그런 퍼포먼스나 댄스나 또 음악성이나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그런 것들이 가장 인상에 남고 가장 뭐 즐거웠던 추억이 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김나연 배우님, 이제 촬영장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나 어려웠던 부분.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 같은 경우는 저희가 파주인가요? 그 스펙트럼 촬영했던 곳이 엄청 추웠어요.
파주 아울렛.
그래가지고 발에 감각이 안 느껴질 정도로 추웠는데도 저렇게 열심히 찍어서 나온 걸 보니까 굉장히 뿌듯하더라고요. 네, 그리고 또 TMI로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제가 종호 오빠한테는 오빠라고 부르거든요. 근데 KENTA가 생일이 95년 1월생이더라고요. 근데 종호 오빠는 95년 2월생이에요. 그래서 이게 약간 순서가 내가 KENTA한테 오빠라고 불러야 될지 아니면 종호 오빠랑 친구를 먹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저희끼리 재밌는 썰이 많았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그다음은
정리가 됐는지 궁금해서요.
맞아. 정리가 됐는지.
확실하게 어떻게 정리되는지.
이 자리에서 정리를 하고 가는 게 맞지 않을까.
그러면 이 자리에서 그냥 제가 이제부터 종업 오빠라고 안 부르겠습니다. 종업 아.
오.
괜찮으신지.
아, 오.
저는 검토를 좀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검토를 통한 다음에 이제 다시 기자 간담회를 열어서 결과를 발표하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네, 유호연 배우님, 앞으로 꼭 도전해보고 싶은 역할이 있으시다면 그 이유는?
예, 예. 저는 이번에 리더 역할에 도전을 하게 되는데요. 제가 사실은 이제 팀에서 막내 라인이거든요. 네, 얼굴 좀 리더같이 생기긴 했는데 아무래도 좀 어린 축에 속했었어가지고 다음번에 혹시 역할이 들어오면 좀 대학생이나 아니면 막내 역할을 한번 맡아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리더 역할을 해보도록
아, 네. 그럼 운동 한번 같이.
네, 알겠습니다. 네, 또 질문 있으신 기자님 계실까요? 질문 없으실까요? 오케이, 그럼 제가 이어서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영화를 찍으시면서 그 역할에 이제 집중이 되잖아요. 진짜 실제로 그런 감정이 좀 그런 핑크핑크한 감정이 생긴 적이 있는지 서로 연기를 하시면서 이성 간에
전혀 없습니다.
왜 없죠?
아, 전혀 없어요. 전혀.
저는 아무도?
정말 그냥 그 씬 찍을 때만 집중하고 그 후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배우님들 이제 영화 촬영하시면서 뭐 가장 어려웠던 부분, 뭐 아까 나연 배우님 말씀하신 것처럼 뭐 너무 추웠다든지 아니면 누가 뭐 맨날 지각한다든지 이런 거 내부 고발.
저 있었어요.
가장 어려웠던, 힘들었던.
그러니까 뭐 제가 외국인이잖아요. 여기서 유일한 <laughs> 외국인이기도 하고 뭐 일본인인 역할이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발음을 해줘야 이게 봐주시는 분들이 덜 불편하실 것 같아서.
네, 됐어. 하이. 근데 저보다 잘하세요, 한국말.
아니. 그래서 뭐 열심히 감독님이랑도 뭐 많이 미팅하면서도 연습을 많이 했었던 것 같고 그 다른 배우님들도 많이 도와주셨어요. 그리고 촬영하면서도 그 오늘은 참석을 못했지만은 이지훈 선배님이랑 같이 그 첫날에 그 촬영하는 첫날에 저한테 많이 어드바이스를 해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하나하나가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됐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힘들었지만 잘 해낼 수 있었던 것 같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하나 더 있는데 그 제가 약간 좀 열심히 찍었던 씬이 있었거든요.
좋아요.
그 바지를 내리면서 아니요, 그러니까 바지를 내리면서 찍었던 씬이 있었는데 그 부분이 아쉽게도 없어서 조금 아쉽긴 했어요.
삭제됐나요?
왜냐면 엄청 추울 때 그걸 촬영을 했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그
그건 제가
이 부분은
감독님한테 좀 여쭤보고 싶어요.
답변을
그거 감독님 왜 그거를 <laughs>
감독판으로 다시 재개봉.
저희
없앴어요?
개인 소장하고 계시다고 듣고 있는.
저희가 이제 요 지금 저희 사회를 보고 계신 이제 뻘컵 씨도 있는데 또 이제 킴닥스라는 또 유튜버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 시사회 이후에 유튜버들이 우리 배우들과 함께 또 유튜버 콘텐츠를 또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콘텐츠 사이에 그런 것들이 좀 들어갑니다. 에피소드가. 그래서 극 중에서는 못 봤지만 그 이제 정말 재밌는 어떤 사연이 있는 에피소드들은 이제 그런 유튜버 콘텐츠를 통해서 이제 소통할 수 있게끔 다 계획이 있었지요.
같이 밧줄 한번 벗어보고. 아, 있었군요.
예.
그러면 볼 수 있는 거죠?
다 계획이 있었구나.
네, 볼 수 있는 겁니다. 볼 수 있는 겁니다.
아, 다행입니다.
오케이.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 KENTA 배우님처럼 이런 기억에 남는 이렇게 하고 싶은 그런 장면 있거나 하신 분들은요.
저는 장면이라기보다 이 영화 보면서 진짜 그때 생각이 많이 났어요. 우리 제일 처음 연습실에서 모였을 때.
아, 그때.
이게 춤을 춰야 되고 <laughs> 막 오셨었나 봐요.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저희가 춤도 춰야 되고 노래도 해야 되고 이제 영화 대본도 봐야 되지만 이렇게 녹음도 해야 되고 노래 연습이며 막 준비할 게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제일 처음에 저희가 대본 리딩을 시작한 게 아니라 제일 처음에 안무 연습실에서 만났거든요. 그래서 어느 날 거기 가보면 된대요. 아이돌 레시피 미팅인데 그 연습실로 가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갔는데 막 되게 어색한데 막 안녕하세요 선배님 막 이러면서 막 무슨 <laughs> 진짜 곡 연습 안무 춤 연습실에서 이렇게 만난 것 자체도 너무너무 뭔가 재밌었고
원래 다 그렇게 친했던 사이가 아니었던 건가요?
원래 알았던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몰랐거든요. 그냥 얼굴만 이렇게 알고 이렇게 실제적으로는 이렇게 몰랐었는데 근데 같이 또 연습실에서 만나서 또 막 그것도 혼성 그룹은 처음이라서 <laughs> 그랬잖아요. 그래서 막 그때가 막 생각이 되게 많이 나요. 저희 막 어쩔 줄 몰라 하면서 서로 막 조심스러워하면서 막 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약간 서바이벌 프로그램 <laughs> 찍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 네. 다음.
사실 저희가 만난 지 3일 만에 그 춤을 맞추고 첫 촬영을 했었어가지고 그때 좀 신기했었거든요. 네, 그랬습니다. 감사합니다.
3일 만에 이제 신기할 만하죠. 네, 다음 우리 김나연 배우님. 우리 영화는 이런 영화, 어떤 영화다, 이런 영화다. 관객들에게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다면?
우리 영화는 남녀노소 불문하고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영화다. 어때? 괜찮아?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네, 굉장히. 자, 문종업 배우님 똑같은 질문으로.
네. <laughs> 아이돌 레시피는 되게 희망적인 영화다.
희망적인 영화다.
네.
성장해 나가는 그런 성장 스토리 같은 스타일이잖아요, 그죠?
아, 그럼요.
그러면은 가장 애착이 가는 장면이 있다면?
<laughs> 제가 가장 애착이 가는 장면은 아무래도 우리 이제 제 장준 역할이 이제 사내연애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니아와 같이 이제 춤을 추는 씬이 있어요. 근데 사실 제가 처음 이 역할을 맡게 됐을 때 이제 사내연애 역할이니까 나름 그 이제 로맨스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상대 배역에 대한 이제 되게 그런 설레는 마음이 있었는데 그 전 소속사 후배가 와가지고 되게 편하게 촬영을 잘 해서 고마워.
아, 내가 <laughs> 우리 감독님께 질문 드려보도록
<laughs>
네.
하겠습니다.
네.
모든 배우분들이 다 애착이 가고 하겠지만은 이 친구 정말 말도 너무 잘 듣고 제일 뭐 별 평점 별 5개 중에 5개 만점 줄 수 있다라는 배우 한 명 꼽을 수 있을까요?
너무 어려운 질문이시고요.
네.
차라리 가장 힘들게 한 배우를 얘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힘들게 한 배우. 조심스럽게 아마 김나연 배우님이 아닐까. 자, 아, 네.
절대 아니거든.
<laughs> 그럼 가장 힘들게 했던, 못했던 이런 게 아니고 가장 힘들게.
<laughs> 저희 이제 영화가 보면은 지난 하룻밤에 잊혀진 기억을 찾는 그런 스토리 라인이다 보니까 극 중에서도 시나리오가 하루에도 31일과 1일이 왔다 갔다를 엄청 많이 합니다. 그러다 보니 특히 그 켈리 역할을 한 우희 배우나 배제성 역할을 한 이지훈 배우 같은 경우는 그 왔다 갔다 하는 시간의 순서와 그게 진행 순서가 뒤죽박죽 섞여 있기 때문에 그것의 디테일을 잡아서 연기하는 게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 어려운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별도 버전의 시나리오까지 만들어서 <laughs> 연습을 하고 그렇게 맞춰봤었는데 그 부분에서 좀 어려웠죠. 왜냐하면 좋은 배우들이 다 열심히 준비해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힘들게 준비를 해야 되는구나 뭐 이런 것도 있었지만 그게 시간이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점은 새로운 도전이었고, 그다음에 이지훈 배우나 배우희 배우가 그런 시간의 뒤집힘을 디테일을 잡아서 연기를 상당히 잘 소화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가 훌륭했다라는 말씀이시죠?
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또 기자님들 질문. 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감독님에게 여쭤보고 싶은데요. 아까 그 영화 기본적인 영화의 그런 줄거리를 따르지 않고 그 음악이나 뭐 새로운 형태를 중시했다고 하셨는데 구체적으로 그게 어떤 걸 추구하신 건지 질문 드립니다.
네. 기본적으로 하룻밤에 기억을 이제 찾아가면서 그 기억 속에서 우리가 잊고 있었던 인간이 꼭 가져야 할 선함이랄까 혹은 용서랄까 이런 부분들을 감각적으로 좀 표현을 하고 싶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줄거리를 기승전결에 따라서 설명해주는 방식이 아니라 기억의 단초를 찾아가는 방식을 나름대로 시도를 해봤고요. 그리고 그 안에서 이 각자의 그 캐릭터들마다 사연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사연을 예전 방식으로 하나하나 다 설명을 해주고 그래서 이렇게 됐어. 그래서 얘네들은 이런 성장을 하고 있어를 보여주기보다는 그걸 하나의 뮤직비디오 속에서 한번 담아내서 그런 이들의 감정이랄까 감동을 그렇게 전달해보는 것까지 한번 시도를 해봤고요. 마지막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열린 결말 같은 것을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엔딩 부분에 그래도 어느 정도의 닫힌 결말, 그리고 이들이 한 팀이 돼서 따뜻하게 다음을 위해서 도전을 한다라는 정도의 좀 약간은 닫힌 결말로 마무리하는 이런 방식으로 기획회의를 했고 그렇게 제작을 하고 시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배우님들 이 영화가 이제 1000만 관객을 돌파했을 시 공약. 왜요? 1000만 관객인데 뭐 자기 공약 걸 수 있다. 1000만 관객이면 이런 공약 걸 수 있다. 있으신가요?
네, <clears throat> 유호연입니다.
1000만. 네.
네, 만약에 1000만 관객을 돌파할 시에는 제가 저 러시아에 가가지고 얼음물에 이제 맨몸으로 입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몇 분 동안 입수하시는 거죠?
<laughs> 3분 하겠습니다.
아, 3분.
네.
김나연 배우님, 1000만 관객 돌파 공약.
제가 이제 20살에 초에 데뷔를 해서 단 한 번도 노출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아.
제가 이번 여름에 그러면 1000만 관객이 돌파 시 한번 비키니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네, 태어나서 처음으로 노출하는 거예요.
1000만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 1000만 관객 돌파 시 이제 우리 김나연 배우님과 문종업 배우님이 비키니를 같이 입는다고 하니 많은 영화 관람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0만 관객이 넘으면은 이제 문종업 배우와 이제 김나연 배우의 비키니 입은 모습을, 비키니를 입고 러시아 얼음물에 같이 입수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영화 많은 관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네, 그럼 이것으로 간담회를 마치겠습니다. 간단하게 끝인사와 관객분들에게 하고 싶은 메시지가 있으시다면 감독님이 대표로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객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K 열풍이 불고 있죠. 전 세계적으로. 그래서 저희가 선택한 홍보 방식과 개봉 방식은 뭐 유튜버도 이용하고 또 SNS도 활용하고 그다음에 개봉 후에 뭐 그래도 넷플릭스에서도 볼 수 있게끔 저희가 이제 준비를 해놨거든요. 그래서 관객들이 이제 코로나 상황에 힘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오실 것이라고 믿고요. 그렇게 못 보신 분들은 또 다음 어떤 방식들이 있으니까 그래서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포토타임을 갖고 모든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은 포토타임 무대를 준비하는 동안 잠시 무대 밖으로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박수.